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여기는 인천 남구 학익동. 화려한 자연 환경이 숨쉬는 곳 학익동. 열심히 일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.
치킨 먹으러 가는 거 아니고요?
먹어야지 일하지.
비행기다.
어디?
저기 하늘에.
서희 비행기 몇 번 타봤어?
한 번.
난 한 번, 두 번, 난 세 번. 비행기 안 탈 거야, 무서워.
아빠 고소공포증 있구나.
응.
나 아빠랑 잘 가보고 싶은 데가
응.
비행기 타고 아주 아주 멀리 5박 5일 할 거예요.
5박 5일?
네.
5박 5일은 서희 근데 비행기 타면 위험해. 떨어지면 어떡해.
아.
문자가 왔다.
아빠.
왜?
아빠 매니저 중에 제일 멋진 사람이 누구예요?
아빠 매니저 중에 아직 몰라.
아니면 아빠가 좋아하는 사람이 몇 명이에요?
아빠가 좋아하는 사람이?
응.
아빠는 다 좋아해.
응.
사기꾼들 빼고.
그렇긴 하지.
사기꾼들이 많아서.
동물이나 식물들도?
동물하고 식물은 사기칠 수가 없지.
사기치는 애들도 있지만 동물 중에서 티라노사우루스.
티라노사우루스가 사기를 어떻게 치냐? 지갑이 없는데.
칠 수 있죠.
지갑이 없는데 사기를 어떻게 치냐? 못 치지.
죽이잖아요.
뭘 죽여?
다른 공룡들을 말이에요.
다른 공룡들을 안 죽이지.
왜요? 그래서 뭐 잡아먹잖아요.
안 잡아먹어.
왜요?
공룡들이 뭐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공룡들 티라노사우루스가 초식 공룡들 잡아먹잖아요.
초식. 근데 그게 잡아먹는 게 배고파서 잡아먹는 거지 사기치는 건 아니잖아.
그게 사기라는 거예요.
왜?
아무리 배고파도 같이 풀 먹으면 되지. 그리고 초식 공룡들도 사기꾼이에요.
왜?
식물들 아끼지 못하잖아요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서희다운 발상이다. 서희다운 발상이야. 화이팅 해야겠습니다. 여기 앉아있어. 아빠 갔다 올게. 으쌰.